계속해서 시편 삼 편 보겠습니다. 시편 삼 편 오늘 오 절부터 보겠습니다. 아, 내가 누워, 자, 아, 누워 자고 또 깨었으니 이는 주께서 나를 붙드심이라. 수만이 나를 대적해도 대적하여 포위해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으리이다. 오 주여 일어나소서. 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는 나의 모든 원수들의 턱뼈를 치셨으며 주께서 악인들의 이를 부수셨나이다. 구원은 주께 있으며 주의 복은 주의 백성 위에 있나이다. 셀라. 계속해서 셀라가 나옵니다. 다윗이 한 기도지만은 아, 이것은 압살롬을 피해서 다니면서 한 하나님께 부르신 기도입니다. 압살롬은 적그리스도의 모형이고 다윗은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아, 우리가 이것을 알게 되면은 이 말씀이 우리 개인적으로 이 땅에 살면서 아, 사탄에게 공격을 받을 때 아, 주님 앞에 하는 기도도 할 수, 기도도 되고, 또 교리적으로는 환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적그리스도 치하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아, 이 기도를 아, 우리가 미리 볼 수가 있죠. 아, 하나님께서는 성도들 또 주의 백성들이 밤에 잘 때 여기 붙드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가 마음 놓고 자죠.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는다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 놓고 잠잘 때 주님 앞에 모든 것을 의탁하고 잘 수가 있습니다. 자는 동안에 많은 악한 영들이 우리를 공격할 수가 있고 연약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지 않는다면 우리는 죽은 채로 깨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옛날 참 히스기야 왕 때에 아시리아 군대들 십오만, 십팔만 오천 명이 그 성을 둘러싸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참 자기가 참 자기로부터 난 배설물을 받아 먹을 정도로 그 극한 상황에 처했을 때 마지막 막판 순간에 밤에 천사, 주의 천사 하나가 나타나서 아시리아 진영에 있는 십팔만 오천 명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죽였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보니까 그들이 모두 죽은 시체더라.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잠자는 그러한 침대, 침상뿐만 아니라 우리의 혼을 붙잡아 주시고, 또 우리가 병들어 있는 침상, 우리가 병들어 누워있을 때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가 육신이 죽었을 때도 붙잡고 계시다가 주님이 오실 때 우리에게 부활을 주신 겁니다. 아, 그래서 주님께서는 아, 우리가 병든 때 우리 모든 침상을 고치시겠다고 했고, 또 혼인 침상을 아, 더럽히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 야곱은 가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창세기 사십구 장 삼십삼 절에 침상에서 죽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참 길거리에 죽는 사람, 전쟁 때 죽는 사람, 물에 빠져 죽는 사람, 별 사람 다 있는데 침상에서 죽는 것도 하나의 축복인 거죠.
아, 그리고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결국 반란을 일으키다가 침상에서 살해를 당했습니다. 침상에서 죽는 것과 침상에서 살해당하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보면 솔로몬의 노래 삼 장 일 절에 보면은 그 그리스도의 신부인 술람미 여인이 침상에 있을 때 바로 왕이신 그 신랑을 생각했다. 그러니까 우리도 이렇게 누워있을 때 침상에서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고 또 침상에서 울부짖으며 눈물로 호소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 칠 장 십사 절이나 시편 육 장 육 절에 보게 되면은 아, 참 침상에서 울부짖을 때도 그들은 내게 전심으로 부르짖지 아니하였다. 침상에서 울부짖는다고 했습니다. 또 시편 육 편, 아, 육 절에 보면은 내가 신음하며 밤마다 내 침상을 띄우며 눈물로 내 자리를 적시나이다. 결국 우리가 침대에 누워있을 때 조용한 시간에 주님 앞에 신음하며 눈물로 주님 앞에 호소할 수 있고 또 회개할 수 있고, 우리가 누워있는 순간이 참 가장 조용한 순간이요. 아, 이럴 때 주님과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이다. 이 성경 여러 부분에서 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참 이 이스라엘 민족이 이렇게 고통을 당하다 결국은 아, 구원을 받게 되는데, 아, 옛날 기드온 당시에 기드온 아, 사사 시절에 아, 미디안 군대 십삼만 오천 명이 그들을 둘러쌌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삼백 명을 아, 추려서 삼백 명을 추려서 십삼만 오천 명 중에서 십이만 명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도망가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보면은 어, 삼백 명이 십삼만 오천 명을 도망가게 했다는 얘기는 일 인당 사백오십 명의 적들을 대항할 수 있었다는 얘기죠. 일당 사백오십이라는 얘기입니다. 아, 이제 앞으로 휴거가 일어나고 환란이 들어가게 되면은 아, 모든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아, 대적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민족들이 본국에 한 사백팔십만, 해외에 천삼백만이 살고 있습니다. 한 천팔백만이 살고 있는데, 아, 옛날 기드온의 용사들이 삼백 명이 사백오십 명을 감당했다. 아, 만약에 아, 어른의 수가 한 천삼백만만 돼도 육십억의 온 인구를 지상에 있는 모든 민족들을 다룰 수 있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능력이죠. 무기 하나 쓰지 않고 아, 기드온의 삼백 명의 용사들이 미디안의 아, 군사 십이만을 죽이고 나머지를 다 도망가게 한 것처럼 앞으로 환란 때에도 아, 모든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포위하고 아, 이스라엘을 공격한다고 스가랴서 아, 십사 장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칠 절에 보면은, 칠 절에 보면은 오 주여 일어나소서, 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오 주여 일어나소서 하는 이러한 문구는 아, 환난 때 일어날 문구요. 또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그리스도인이 이 지상에서 고통을 받을 때 주님 일어나소서 나를 도와주옵소서, 자, 원한을 갚아주옵소서, 아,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나를 구원해 주옵소서. 베드로도 물에 빠져갈 때 주여 나를 구원해 달라고 부르짖을 때 주님이 손을 내밀어서 아, 구원해 줬습니다. 주여 일어나소서, 영어로 O arise Lord 하는 이러한 문구가 시편에 여러 번 나옵니다. 아, 칠 편 육 절에도 나오고, 아, 구 편 십구 절에도 나오고, 아, 시편 십이 절, 또 십칠 편 십삼 절, 아, 칠십사 편 이십이 절, 팔십이 편 팔 절, 또 백삼십이 편 팔 절 여러 곳에 오 주여 일어나소서 셀라 셀라 하는 것은 환난 때에 이스라엘 민족이 부르짖을 기도요. 또 지금도 그리스도인들이 고통을 받을 때, 악한 원수들에게 공격을 받을 때, 울부짖는 사자들에게 공격을 받을 때 주님 앞에 부르짖을 수 있는 기도요. 아, 주님께서 속히 원한을 갚아주신다고 말씀했는데 문제는 믿음이 없다 그랬습니다. 인자가 이 세상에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믿음이 있는 사람은 언제든지 주님을 부르면서 아, 주님 앞에 모든 것을 갖다 낼 수 있죠. 그러나 믿음이 없으면 그 소리가 나오질 않습니다. 아, 이사야 선지자는 아, 이사야서 구 장 사 절과 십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앞으로 아, 주님이 재림할 때에, 심판 때에 주님이 어떻게 민족들을 아마겟돈에서 쳐부시느냐 하는 것은 기드온이 미디안을 아, 대량 학살하는 아, 그러한 것처럼 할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기드온이, 기드온에게 일어나서 내려가라. 그 모든 사람들을 내게 맡겨줬다 그랬습니다. 시편 구 편, 아, 이사야서 구 장 사 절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이는 주께서 그의 짐의 멍에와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미디안의 날에서와 같이 꺾으셨음이니이다. 이건 앞으로 환란 때 적그리스도의 그러한 모든 채찍과 막대기를 기드온의 삼백 명이 십삼만 오천을 아, 격퇴한 것처럼 그렇게 할 것이다. 이렇게 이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했고, 아, 옛날에 기드온에게도 일어나 군대로 내려가라. 이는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줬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 했습니다. 아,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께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기도함으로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도록 해야지 내가 하려고 그러면은 상처만 입-, 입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던 것이 보게 되면은 아, 턱뼈를, 아, 원수들의 턱뼈를 치셨고 악인들의 이를 부수셨나이다. 이렇게 과거형으로 되어 있지만, 이게 과거형으로 되어 있지만은 하나님이 현재 하나님이요. 아, 미래와 과거도 전부 현재라고 그랬습니다. 아, 마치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에 그가 상처를 입었다 이렇게 과거를 했는데 사실은 아, 칠백 년 후에 주님이 오셔서 그 상처를 입을 것을 예언한 것처럼 여기 칠 절에 주께서는 아, 참 원수들의 턱뼈를 치셨고 악인들의 이를 부수셨나이다, 이렇게 과거로 되어 있지만 이것은 앞으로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사자들을, 아, 사자들의 이를 칠 것을 여기에 미리 예언한 것입니다. 예레미야 오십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에 보면은 여기에도 이스라엘이 고난의 때, 야곱의 고난의 때, 환난 때에 어떻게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예레미야 오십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잘 나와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들을 몰아내는도다. 처음에는 아시리아 왕이 그를 삼켰고 마지막에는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뼈를 꺾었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아시리아 왕을 벌한 것 같이 내가 바빌론 왕과 그의 땅을 벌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민족들을 다 멸망시켰습니다. 어? 바벨론, 아시리아, 이집트, 헬라, 로마까지 다 주님께서는 처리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괴롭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다 처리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우리는 그들을 오히려 축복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축복이 우리한테 온다고 잠언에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팔 절에 보면은 주의 복은 주의 백성 위에 있나이다. 주의 백성은 복 있는 백성입니다. 지금 잠시 눈이 멀어서 일부만이 완악해졌지만 다시 그들이 회개하고 모든 것이 회복되고, 단 지파가 참 우상을 섬기다가 떨어져 나갔지만은 요한계시록에는 단 지파가 없지만은 모든 것이 회복되고 땅을 분배할 때 에스겔서 사십팔 장에 보면은 단 지파도 땅을 분배받는 것을 나옵니다. 이스라엘은 회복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로마서 십일 장의 이스라엘의 신비입니다. 너희가 이 신비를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않으니 아, 이방인이, 이방인의 충만함이 차기까지 이스라엘의 일부가 완악해진 것이다. 그리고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구원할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성령께서는 다, 아, 사도 바울을 통해서도 아, 말씀했습니다. 아, 여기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삼 절에 아, 우리가 보면은 아, 민족들을 향한 하나님의 예언이 있습니다. 오 너희 민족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이는 주께서 자기 종들의 피를 갚으실 것이요 주의 대적들에게 복수하실 것이나 자기 땅과 자기 백성에게는 자비를 베푸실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실 것이다. 이렇게 참 예언을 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본문 말씀은 다윗이 개인적으로 구출되는 것 이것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대환란 끝에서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구원하신 것을 말하는 것이요, 동시에 오늘날 그리스도인들도 결국 고난을 당하고 엄청난 압박과 핍박을 당할지라도 주님이 공중에 오시게 되면은 순식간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하늘로 들어 올리시는 이러한 소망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도서 삼 장에 복된 소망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타남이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했고, 휴거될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주님 때문에 고난받고 핍박받은 사람들은 결국은 주님과 함께 내려와서 영광을 누린다는 이 소망을 우리에게 줬기 때문에, 그러므로 이스라엘에게 주신 축복이 바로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축복이요, 유대인과 이방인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 엄청난 축복이 우리에게 이미 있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여러 가지로 참 앞으로 미래될 일을 우리에게 위로하시고 역사하시고, 특별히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떤 축복이 있는가, 우리가 그들을 사랑해야 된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화평을 위해서 기도하라. 지금 테러가 자행되고 있는 예루살렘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런 사람들은 복이 있다고 하나님께서 얘기했고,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는 축복하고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자를 저주한다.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육적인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지금부터 도와주는 사람들은 축복을 받습니다. 아, 그래서 주님께서 오시게 되면은 민족들을 다 모으시되 그 이스라엘 민족들을, 형제들을 도와준 사람들은 영생을, 그렇지 않은 자들은 영원한 불 속으로 집어넣는다고 말씀했고, 이것은 은혜 시대가 아니라 이것은 천년, 아, 이것은 환란 때에 민족들이 어떻게 대우했는가에 대해서 하는 겁니다. 지금도 오늘날 이 세상에도 이스라엘을 잘 대우하는 나라들이 축복을 받는 것을 봅니다. 특별히 미국 같은 나라는 아, 육백오십만이라는 아, 이러한 유대인들을 이 사람들이 지켜주고, 이들이 불리하게 될 때마다 유엔에서 아, 거부권을 행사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해를 당하는 것을 아, 결국 막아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미국이 그나마 전 세계를 위해서 호령하는 그런 나라로 돼 있고, 물론 영적으로는 타락했지만 아직까지는 하나님께서 아, 이스라엘 민족을 아, 그들이 지켜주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경제를 발전하는 나라들도 보게 되면은 이스라엘과 우호적인 나라들이 다 발전하고 있고, 개인적으로 사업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이스라엘을 위해서, 예루살렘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참 유대인들의 소망과 또 우리의 소망과 아버지 하나님, 참 우리가 둘 다 주님 안에서 소망 속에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루살렘의 화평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저들이 고통 속에 있습니다. 수많은 전도자들이 지금도 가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평강의 화평의 복음을 전할 때 저들이 참으로 화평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저들 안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넘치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 안에 의와 화평과 기쁨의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더 많은 유대인들이 구원을 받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게 해주옵시며 전도자들에게 축복하셔서 모든 것을 공급하시고 지켜주시고 아버지 저들이 참으로 복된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새 예루살렘이 임할 때까지 아버지 하나님 저들을 지켜주시고 저 이스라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눈동자처럼 지켜주셔서 아버지 주님을 만나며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축복이 오늘도 저들에게 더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에게도 진리를 깨닫고 예루살렘을 위하여 이스라엘을 위하여 기도하는 이러한 멋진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